Let's learn about occupations.
아, 아? 어? 하필 이렇게 힘들 때. 어. 겨우 물장구 좀 친 것 같고 힘들긴.
어?
어?
여러분, 빨리 빨리!
어?
지금 바다에서 조난당한 친구들이 있어요.
어? 우리가 빨리 구해줘야 한다는 거지?
네, 맞아요. 지금 당장 해양 구조대가 되어 조난당한 친구들을 구해주세요.
어. Oh yeah! 해양구조대! 으이그, 이렇게 다급한 상황이 넌 재밌니? 나도 안다고! 으이.
트윙클 트윙클 루비 소피 체인지. Let's learn about occupations. Marine rescue team. Marine rescue team. Marine rescue team. Should we go and find out what the marine rescue team is doing? The marine rescue team is the person who rescues risks at sea and prevents safety accidents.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저기다! 여기야!
어? 어? 저쪽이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았다! 살았다!
살려주세요!
아, 스, 스피넬 왕자? 아,
아, 이번 미션이 우릴 구하는 건가 봐.
얘들은 대체 바다에서 위험하게 뭘 하고 있었던 거야?
무서웠다고.
어? 어?
왜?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안겨있어. 자.
아, 됐어! 아, 됐다고! 난 바다보다 네가 더 싫거든!
어?
뭐, 이쪽도 괜찮은 것 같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스피넬 왕자 질투하는 거야? <laughs> 요정 비비, 아띠,
해양구조대 소피,
해양구조대 스피넬! 오늘의 임무 완료!
오늘의 임무 완료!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